이러면 이 아이가 사료만 보는 것 같지만 제 눈도 같이 본단 말이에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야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이리 와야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 근데 애기는 어때요? 잠깐만 눈 하면 이렇게 되죠. 아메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아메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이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어떤 걸 할 수 있다? 보행을 함께하는 아이를 만들 수 있다. 너무 간단해요. 지금까지 계속 보상을 줄 때 내 눈에 맞춰서 줬잖아요. 그런 다음에 아메 이리 와. 자연스럽게 나를 따르는 애가 되는 거예요. 아메 이리 와. 옳지. 그래서 처음에는 어떤 줄을 잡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보상을 주는 포인트를 잡아주기만 하면 돼요. 어디다 잡냐? 사람이 섰을 때 이 아이가 섰다 치고 줄을 세워줘. 줄을. 지금 보시면은 우리 아메랑 저랑 요 줄 사이에 딱 서 있죠. 그러면 요게 맞는 거야. 이 아이가 머리가 요 줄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에다 주면 될까? 보상을 여기에서 이쪽으로 주면 되겠죠. 그런데 이 아이가 보호자와 눈이 마주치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요 방향으로 요렇게 주는 거죠. 요렇게. 옳지. 그러면 고개가 떨어지질 않아. 그럼 보호자가 이 아메한테 명령을 주는 거를 아메가 보고 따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움직이고 바로 어때요? 맞죠? 옳지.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은 이 보상을 줄 때 이 손이 보상 주머니에서 나가는데 여기에서 똑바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이 앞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앞을 거쳐서
이게 버릇이 되면은 아이가 이 줄을 서야 되는데 머리가 앞에 나가 이렇게 빨리 받아먹기 위해서.
결국 앞장서는 애가 되겠네.
그죠? 그럼 결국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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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자와 줄 맞추는 게 아니라 슬슬 앞으로 나가는 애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줄을 다시 맞추는 거. 지금 앞에 있잖아요. 자, 이거는 여러 번 반복해서 보셔야 돼. 이거는 스킬 들어갑니다. 스킬. 자, 이 상태에서 보상의 눈이 마주쳤어요. 그쵸? 왼발을 이 오른손과 같이 동시에 쫙 짠. 보셨어요? 자, 그러면은 아메가 이렇게 뛰어나갔어. 그럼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줄 끌어가지고 옆에다 붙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우리 애기들한테는 긍정교육이 들어가지 막 질질 끌고 다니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그럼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요? 보상의 타이밍 잡고 보상을 본다. 자, 왼발을 뒤로 빼면서 다시 원위치. 그죠?
그래서 옆에라는 거를 맞출 때 처음에는 줄을 없이 하기도 하고 뭐 하는데, 그 성견들을 가리킬 때는 성견들은 막 튀어나가잖아요. 그래서 줄을 잡고 컨트롤하기가 되게 어려워. 왜냐면 줄만 잡으면 나가거든. 그럼 그걸 계속 끌어당기느라 정신없고 사람들이 왼손에 힘을 줘가지고 막 못 나가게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그런 아이들일수록 어떻게 하냐면 줄을 놓고 그냥 여기에서 바로 연달아서 이렇게 주면서 가면 돼요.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이렇게 먹이를 여기서 주기 때문에 나갈 이유가 없어. 자, 먹이를 여기서 주면 나가요. 우와! 보셨어요?
응.
안 나가잖아. 이게 교육이라고. 왜냐면 이 아이는 계속적인 반복으로 보호자 바로 옆에서 이렇게 먹는 거를 너무 잘 익숙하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 자, 어때요?
쳐다봐. 이게 뭐야? 이러고.
우와, 역시 대한민국 진돗개.
어.
옆에 옳지, 잘하네. 옆에 옳지, 옆에 옳지. 옆에 교육은 이렇게 합니다. 오늘 교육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당연히 얘는 에너지가 떨어졌어요. 충전을 시켜줘야 되겠죠. 그럼 충전하는 곳이 어디다? Kennel. 내가 맨날 이 아이를 계속 볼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시선을 이 아메한테서 띄어야 된다. 지금 가장 흥미가 높을 때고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하고 싶어 할 때인데, 그런 경험은 누구와 함께 한다? 보호자와 함께 한다. 그래야 보호자가 이건 옳고 그르다는 걸 알려줄 수 있잖아요. 24시간 어떻게 따라 붙어 사람 못해요. 이렇게 내가 딱 교육할 때만 하고 산책할 때 같이 해주고 해줘야 할 때만 딱 해주고 그 다음에는 내려보낸다. 아메 이리 와. 어휴, 아메 in. 옳지. 오늘도 잘했어 아메. 리드줄 풀어주시고 안에 들어갈 때 항상 어떻게 해요? 보상을 주면서 이 안에 있으면 훨씬 더, 아까 밖에 있을 때 하나밖에 안 줬는데 이 안에 있으면은 충분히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리고 나서 항상 kennel의 완성은 문을 잠궈줍니다. 이제 또 쉬고 또 봐. 내가 문을 열었을 때 여기에 반응을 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원했던 거잖아. 문이 열리든 뭐하든 관심 없어. 누구한테 관심? 아빠한테 관심, 보호자한테 관심만 가지면 되는 거야. 같이 가자가 되는 거야. 그렇죠?